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
안녕하세요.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주치 정닥 정혜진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르신이 이제 치매를 비롯한 여러 가지 노인성 질환에 진단이 되어서 집에서는 더 이상 이렇게 좀 케어를 하기 어려운 시점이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우리 부모님을 요양원으로 모실 것인가 요양병원으로 모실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름 자체에서 오는 요양원, 요양병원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고, 실제 가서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시설의 구조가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차근차근히 요양원과 요양병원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게 좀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양병원은 국민건강보험법 그리고 의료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의료기관입니다. 그래서 요양병원에서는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고, 저희가 보통 생각하는 병원들 있잖아요. 여기 삼성병원, 세브란스 병원, 아산병원 같은 그런 병원입니다. 근데 요양원이라는 것은 노인복지법과 장기요양보험법에 의해서 개설이 되는 복지시설 혹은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병원과는 다르게 의료기관이 아니고 그런 장기요양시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양병원과 요양원에 어떤 분들이 가야 하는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요양병원은 따로 입원의 기준이라는 게 명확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실제로 노인성 질환이나 만성 질환자, 그리고 급성기 치료를 어느 정도 입원해서 마치고 그 뒤에 회복기에 조금 더 병원에서의 케어가 필요한 분들을 대상으로 입원을 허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입원을 하려고 할 때 어떤 서류가 필요하냐면, 담당 의사가 이 어르신의 경우 혹은 이 환자의 경우 요양병원에서의 케어가 필요하다라는 의사의 소견서 혹은 진료 의뢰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요양원 같은 경우는 장기요양보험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관이다 보니까 장기요양 등급이라는 거를 받아야지만 요양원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요양 등급 1등급 또는 2등급 같은 경우는 특별한 조건 없이 입소가 가능하고요. 3등급과 4등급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르신이 계시는 환경에서 도저히 돌봄이 되지 않는 환경이다라고 그런 의사의 소견이나 여러 판단이 있을 때 입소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양병원과 요양원의 시설 면에서 좀 차이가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차이는 인력 구조입니다.
요양병원은 병원이다 보니까 당연히 의사와 간호사가 상주하는 곳이고요. 요양원은 어르신들에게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다 보니까 돌봄을 제공하는 그런 인력들, 주로 요양보호사가 중심이 되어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우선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환자 40명당 의사 1명이 필요하고요. 요양병원의 규모에 따라서 의사의 수가 정해진다고 볼 수 있고요. 간호사 같은 경우는 환자 6명당 간호사 1명이 필요한데 예를 들어서 요양병원의 전체 입원 환자 수가 180명이다 라고 한다면 간호사는 총 30명이 필요하고요. 간호사 중에 3분의 2까지는 간호조무사를 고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사는 병원당 1명, 그리고 물리치료사는 환자 100명당 1명이 계시는 구조이고요. 요양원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게 병원이 아니다 보니까 의사가 상주하는 시설은 아닙니다. 의사가 계약 의사 형태로 한 달에 2번 시설을 방문해서 어르신들을 살피는 그런 구조이고요. 시설에는 간호사나 또는 간호조무사가 항상 상주를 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요양보호사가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입소자 2.5명당 요양보호사 한 분이 항상 이렇게 계시는 구조이고, 그 외에 사회복지사 같은 경우는 입소자 100명당 한 분, 물리치료사도 입소자 100명당 한 분 정도가 계시는데, 사실 요양원은 100명이 넘는 구조의 요양원이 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로 메인 인력은 요양보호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양보호사가 입소자 2.5명당 1명이라고 하니까 사실 굉장히 많아 보이긴 하는데요. 여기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이 모든 시설의 인력 기준이 24시간 상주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인원을 말하는 거다 보니까 3교대를 통해서 그들이 근무를 한다라고 산정을 하면 조금 통계를 내자면 2.5명당 요양사가 1명이 계신다기보다는 입소자 한 6명 정도, 7명당 1분 정도가 계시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력 구조에서 무엇보다도 가장 크게 차이 나는 것이 이쪽엔 요양보호사, 요양원엔 요양보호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양병원엔 요양보호사가 없습니다. 요양보호사 대신에 요양병원에 주로 간병인이라는 분들이 존재를 하고요. 그 간병인들 같은 경우 병실 하나당 한 분에서 두 분 정도 이렇게 계시는 구조예요. 요양보호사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요양보호사 분들이 일을 하지만 간병인에는 딱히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요양병원에 근무하는 간병인 분들이 이렇게 약간 외국인 분들이 좀 많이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요양병원을 고를 때 좀 선택을 할 때 변수로 두어야 할 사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요양병원과 요양병원의 재원이라고 저희가 말하는데 그 돈은 어디서 나오느냐. 물론 일부는 본인이 부담을 하죠. 본인이나 가족이나 보호자분들이 이제 부담을 하지만 그 외에 대부분의 재원은 어디서 나오냐면 요양병원은 의료기관이다 보니까 국민건강보험법에 의해서 보험공단에서 돈이 나옵니다. 하지만 요양원 같은 경우는 장기요양기관이기 때문에 장기요양보험에서 그 재원이 마련되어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해하는 것들은 아무래도 요양병원과 요양원을 이용했을 때 내가 그럼 얼마나 부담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실제로 국민건강보험, 보험급여 안에서 적용되는 것들과 장기요양보험급여 안에서 적용되는 것들을 100%라고 했을 때 둘 다 한 20% 정도 선을 본인이 부담하도록 되어 있고요. 요양병원이나 요양원이나 입원비나 입소 비용은 좀 정액제로 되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진료비 혹은 입소비 전체 보험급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양쪽 다 월 60만 원에서 80만 원 정도이고요. 개인의 경제적인 수준이나 그 보험의 급여의 종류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고, 병원 같은 경우는 그 산정특례라든지 중증질환이라든지 하는 적용 여부에 따라서 또 그 급여의 차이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큰 차이가 나는 것은 보험 적용이 안 되는 비급여 부분입니다. 우선 요양원은 비급여 부분이 크지는 않아요. 일부 간식비라든지 임의용 부분이라든지 기타 소모품 같은 일부 작은 부분들이 비급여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요양원 같은 경우는 본인의 월 부담금이 60에서 80만 원 사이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알파가 요양원마다 다르지만 그 요양원에서 비급여 부담률 같은 경우는 장기요양 홈페이지에 가시면 그때 우리가 방문간호 검색할 때 빠른 검색에서 장기요양기관 찾기 검색하는 칸이 있었는데요. 거기를 통해서 요양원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각자 요양원이 제시하고 있는 비급여 금액이 정확하게 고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살펴보시면 될 거고요. 이번에 요양원을 먼저 설명드린 이유는 비용 부분에선 요양병원이 매우 복잡합니다. 그래서 요양병원의 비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양병원의 비용은 크게 나누어서 진료비, 그러니까 입원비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 비용과 그 외에 비급여 비용인 가장 메인 핵심인 간병비. 간병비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보험이 안 돼요. 그래서 문재인 케어를 통해서 비급여인 간병비와 상급병실 이용료를 나중에 이제 보험 적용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순차적으로 적용이 될 거라서 아직까지는 자기가 100% 부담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간병비와 또 한 가지가 상급병실 이용료예요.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1인실, 2인실, 4인실, 6인실, 그리고 VIP룸 이런 식으로 보통 구성이 되어 있는데 4인실에서 6인실은 추가 비용 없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1인실, 2인실, VIP룸 같은 경우는 추가 비용이 있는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2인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0만 원 정도를 추가로 낸다던가 1인실 같은 경우는 한 15만 원, VIP실 같은 경우는 침대도 있고 소파도 있고 화장실과 발코니 이런 것들이 막 다 갖추어져 있는 구조들로 막 이렇게 요양병원들이 많이 홍보를 하는데요. 하루에 한 20만 원 정도 추가 비용이 듭니다. 그래서 상급병실 이용료만으로 거의 한 달에 300에서 600만 원 정도가 추가가 될 수 있고, 4인실이나 6인실을 이용하는 경우는 사실 그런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간병비 같은 경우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보통 6인실 하나에 간병인을 한 명 두는 구조인 경우에 하루 간병비를 보통 평균적으로 한 2만 원 정도 내십니다.
그런데 이제 6인실 병실에 간병인을 2명 정도 둘 경우에 하루 평균 그 간병비가 한 35,000원 정도 그렇게 부담을 하시니까 간병비만으로 월 한 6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가 추가적으로 나가는 구조고요. 나는 간병을 혼자서 1대1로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간병인을 보통은 직접 고용하거나 요양원에서 이렇게 중개를 해주는 형태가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 비용은 이제 간병인에 따라 다르지만 하루 평균 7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추가로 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새는 간병인을 매칭시켜주는 그런 사이트들도 있어서 그런 곳을 통해 이용하셔도 좋고, 간병인 보험이라는 게 되어 있는데 좀 이 부분에서도 좀 얘기가 많으세요. 간병인 보험이 있고 간병인 지원 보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병인 보험은 돈이 나와서 간병인을 구하는 구조이고, 간병인 지원보험은 저희가 들어놓으면 그 보험회사에서 간병인을 직접 보내주는 구조예요. 그래서 간병인 지원보험이 훨씬 더 많은 면에서 좀 유리하다고 하니까 보험에 가입하실 때에도 그런 세세한 부분을 다 좀 따져서 가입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요양원과 요양병원에서 실제로 내는 돈은 요양원은 월 60만 원에서 80만 원 수준인데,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진료비에다가 간병비에다가 그 외에 소모품 기저귀 비용에다가 거기다가 플러스 병실료까지 했을 때 작게 정말 최소한으로 나는 의료급여 수급자이고 여러 가지가 적용이 돼서 진료비를 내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간병비에서는 피할 수 없는 돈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 60만 원에서 최대로 요양병원에서 내는 분들은 VIP룸을 이용하고 모든 재활 서비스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치료에 영양수액을 매일 또 맞고 하신다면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도 충분히 낼 수 있는 구조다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60만 원에서 많게 1,000만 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사실 일반적으로 그럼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내는 금액이 얼마냐라고 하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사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아주 많은 처치를 하지 않는 경우는 100만 원 초반대부터 재활이나 이런 것들, 수액 치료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 약을 좀 많이 쓰시는 분들 이런 경우 한 200만 원까지 해서 요 사이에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병인을 포함해서 요양병원에서 내는 그 많은 돈이 실비보험 적용이 되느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암 환자가 암의 치료와 관련되어서 요양병원에 입원을 해야 되는 경우에 진료비는 보험이 됩니다. 근데 그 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료비는 작아요. 그 외에 기타 등등의 비급여가 엄청난 양을 차지하는데 상급병실 이용료나 간병비는 특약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그래서 가입하고 계시는 실비보험의 종류와 그 상담원을 통해서 좀 디테일한 상담을 하셔야 되고요. 사실 제가 요양원이든 요양병원이든 보호자분들한테 늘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요양원이든 요양병원이든 어디를 가야 될까? 시설을 고를 때 제일 먼저 봐야 될 거 1번. 저는 냄새를 제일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어르신들 아무래도 기저귀를 가지고 계시거나 여러 가지 상처, 욕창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쾌적한 냄새가 나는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은 믿고 맡기셔도 괜찮습니다. 그런 케어가 아주 빠르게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확인할 수 있다면 식사의 질을 좀 확인하시면 식사의 질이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그 요양원과 요양병원이 얼마나 어르신들에게 신경을 쓰고 있느냐가 또 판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좀 무리하게 다른 곳에 비해서 시설 비용이 엄청 저렴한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적절한 비용, 평균적인 비용을 지불하고 이용을 하는 게 가장 좀 고민을 덜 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고급인 곳들은 그만큼 비용을 내고 서비스를 많이 받을 수 있다고 하지만 너무 저렴하거나 다른 곳에 비해서 비용이 진짜 너무 확연하게 적다라고 홍보를 하는 곳들은 좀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치매 전문 유튜브 채널 똑똑의 주치 정답 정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